어, 네, 지금 접속을 했는데요. 지금 녹화 화면은 안 남겼을 것 같은데 방금 방금 아니요, 신고 신고가 아니고 어, 아, 네, 우편 뭐라고 떴는데 여기서는 안 뜨는 건가? 네, 우편이 뭐가 떴거든요, 알람이. 뭐지? 잠시만요. 아닌가? 내가 잘못 봤나? 보관 중인 우편물이 없습니다. 블랙리스트 여기 위에 알림 블랙리스트의 추가한 대상은? 근데 저는 블랙리스트가 없단 말이에요? 내가 잘못 봤나? 어, 아무튼 음, 네, 그러면 뭐 일단 사냥을 일단 지금 여기 있는 김에 빠르게 계속 이어서 할게요. <laughs> 아, 이게 있었는데 이걸 안 먹었네. 그리고 그 수박, 응, 수박 얘가 뭐였지? 에이치피 이건 두 개 다. 음, 오케이 오케이. 그 쭈쭈바는 에이치피, 수박은 둘 다, 그리고 빙수는 엠피만. 오케이 오케이. 응? 응? 이게 뭐야? 아, 그냥 치마? 음. 오케이, 스톤 마스크는 다 잡았고 우든 마스크만 이제 더 잡으면 돼요. 이거 다 잡고 그 다음에 마을로 가서 정말 제가 접속하면서 봤던 지-, 제가 봤을 땐 빨간색 퀘스트가 완료된 퀘스트 완료 창이 아래 떴었거든요. 그게 저-, 그냥 퀘스트 다른 거였는지. 근데 지금 잠깐만, 잠시만, 저 퀘스트가 완료된 게 지금 음 딱히 어 잠깐만, 얘는 또 왜 아직 남아있어? 이십구 이하까지인데. 아무튼 네, 완료된 퀘스트가 이렇게 세 개밖에 없는데, 아, 이건 또 뭐야? 맞아, 이게 뭔지 <laughs> 이게 뭔지도 못 알아내는데. 아무튼 아무튼 나중에 한번 확인할 겸 얘네들 사냥 끝나고 나면 퀘스트 완료하기 전에 마을에 한번 갔다 볼게요. 아닌가? 퀘스트를 다 끝내고 마을에 가는 게 나은가? 아무튼 마을에는 한번 들리겠습니다. 분홍색, 아, 자수정의 원석? 원래 있었던 건가? 지금 기타 아이템 창이 널널하, 아, 이게 왜 이래? 응. 자수정 아무튼 얻었네요. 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기타 아이템 창이 널널했는지 가방에 들어갔어요. 어떻게 또? 아니면 처음 보는 게 아닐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네. 몬스터 잡는 거 퀘스트는 끝났고, 잠깐만요. 이걸 퀘스트 완료하는 곳이 어딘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다, 닫혀봐. 닫혀봐. 왜 안 닫히지? 응. 퀘스트, 음, 이거를 윈스턴에게 아마 가야 되나 보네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 일단 마을로 갑시다. 아, 다 왔다. 네, 여기서 아, 아, 지금 또 긴장이 되고 있는데 택배가 정말 온 게, 온 게 맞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주희씨, 잠깐만. 네. 아이고. 으아, 뭘 또 보내셨어요? 잠깐. 네. 아, 세상에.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이걸, 아, <laughs> 네, 알약 리필과 이동속도 신발. 네. 아유, 아유, 정말 감사합니다. 아, 아, 네, 이맨 슬, 슬롯이 부족해. <laughs> 일단 팔고 올게요. 가방에 비울 만한 거 있으면 그런 것들 좀 팔고 올게요. 잠깐. 음, 소비 아이템을 아마 팔면 되겠죠? 지금 보내주신 게 전부 소비 아이템이랑 운동화 하나였던 걸로 제가 보였는데, 이렇게 하고 다시 받으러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정말 소중하게 아껴서 잘 쓰겠습니다. 으아, 아, 어떡해. 아니, 근데 이, 아예 정말 이걸 지금 제 마음이 정말 너무 죄송하거든요. <laughs> 진짜 아예 이렇게 말씀을 뭐라고 드려야 되지? 이렇게 저한테 투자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laughs> 음,
네, 저는 정말 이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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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약간 취미, 취미로서 그냥 별 생각 없이 삼십 분 플레이를 하는 건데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또 지원도 해주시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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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한데 또.
또, 또 이런, 이런 데다 쓰지 마세요. 더 아껴 쓰라고요. <laughs> 이런, 이런 데다 아껴 쓰지 마요. 저 버릇 나빠져요. 그, 그, 더 본인한테 더 좋은 방향으로 이런 물품들, 네, 더 좋은 방향으로 많이, 많이 사용하시면 저는 더 좋을 것 같, 저는 더 그게 더 기쁜 일이 될 것 같고요. 잠깐, 이거 정, 정리해. 저한테 더 기쁜 일이 될 것 같고, 주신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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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아껴서, 오, 마법, 와, 마력이 오 증가한다. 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아껴서 열심히 잘 쓰겠습니다. 오, 네, 이것도 바로 지금 착용해 놓을게요. 이건 뭐죠? 이건 뭐였죠? 아, 이건 그냥 그거구나. 맞죠? 그냥 제가 사냥하다 얻은 운동화를 신고 있었던 거 맞나요? 그런 거 같아요. 십육 레벨을 아직까지 쓰고 있었네. <laughs> 네, 아무튼 아예 정말 감사하고요. 다시 한번 정말, 오! 운동화 색깔 정말 뚜렷하게 보인다. 네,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 이제 선물을 주시는 마음은 마음으로만 받겠습니다. 앞으로 정말 마음으로만 받고 본인의 그 캐릭터 성장이나 아니면 더, 뭐, 더 좋은 쪽으로 이런 아이템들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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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 쓸게요. 저 지금 이것 봐요. 돈, 돈도 엄청나게 많다고요, 지금. 이거 지원해 주신 것 때문, 덕분에, 때문에가 아니고 덕분에. <laughs> 지금 이게 어떻게 이게 완전 생, 생짜 초보의 그, 그거냐고요, 지금. 지금 저 엄청 든든해요. 더 안 넣어주셔도 되고, 제가 뭐 좀 어려운 일, 이건 뭐야? 기한이 있네? 네, 아무튼. <laughs> 아무튼, 이런, 아예 정말 이 좋은 마음으로 주신다는 걸 알아가지고 거절을 하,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게 좀 어려워요. <laughs> 이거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감사하고, 어, 네, 이제 더 이상 선물을 혹시 주신다고 하도, 하더라도 저는 더 받지는 않겠습니다. 정말 마음으로만 받고 더 이상 받지 않을게요. 지금, 지금까지 주신 분들도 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약간 주고 싶다고 생각만이라도 해주셨더라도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덕분에 지금 굉장히 즐겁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아이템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어, 그래도 제가 막 엉뚱하게 막 이상한 아이템을 끼고 다니고 해도 성장을 하긴 할, 할 테니까요. 그, 그것도 나름대로 저의 재미있는 플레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막 횡성수, 횡성수절하잖아요, 지금. <laughs> 받은 서, 선물을 또 받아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막 말이 꼬이잖아요. <laughs> 아무튼 아유, 네, 정말 이, 이, 아, 말을, 말을 어떻게 또 마무리 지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네, 진심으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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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아이템 때문에 다, 가, 다 가렸어, 내 캐릭터. 인사를 할 땐 얼굴을 딱 보이고, 보이고, 그죠? 감사합니다. 네, 이, 얘기 더 너무 오랫동안 길게 끌지 않, 않기 위해서 이쯤에서 감사 말씀은 끝내고요. 요거 퀘스트 아까 윈스턴 아저씨한테 퀘스트 완료하려, 완료하러 <laughs> 가겠습니다. 아, 여기 맞네? 응. 여기였던 것 같아서 왔는데 다행히 딱 맞춰서 찾았네요. 윈스턴 아저씨, 윈스턴이라고 한다네. 고고학자지 유적 발굴지 몬스터 퇴치 완료 했습니다. 어? 뭐 물음표가 또 물음표를 주시네요. 우드 마스크와 스톤 마스크의 숫자가 많이 줄어들었군. 어, 네. 그래요? 뭘 주셨죠? 자네 수고했네. 이제 발굴 작업을 진행하는데 조금은 숨통이 트이겠구나. 하지만 하루라도 빨리 발굴 작업을 마무리하기 위해서는 평소에도 자네의 도움이 필요하다네. 유적 발굴지를 지나다니, 지나다닐 일이 있다면 시간을 내서 우드 마스크와 스톤 마스크의 숫자를 계속 줄여주면 고맙겠네. 퀘스트는 아니고 그냥 제가 알아서 그렇게 해주면 좋겠다는 뜻인가요? 아, 끝이다. 뭐, 뭘 얻었죠? 뭐, 물음표, 물음표 박스는 뭐였나요? 아, 아, 주황 포션 마흔 개? 감사합니다. 이거 자리가 어떻게 있었나 보네요. 소비창에. 음, 있었구나. 네, 그러면 오늘은 플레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이어서 플레이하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물도 감사합니다. 아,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어서 플레이를 하러 왔고요. 어, 게임 플레이를 하기 전에 제가 저번에 선물을 받고서 이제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막 많이 했잖아요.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laughs> 그때 음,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그때 너무 조리 있게 말을 잘 못한 것 같아서 마음에 걸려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한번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하고 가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저한테 제가 이거를 선물을 더 이상 이제 받, 주시더라도 더 이상 받지 않겠다고 했는데 선물 주시는 게 싫은 건 절대 아니고요. 정말 좋고요. <laughs> 그래서 혹시 제가 이제 이걸 거부한다는 말을 했, 했다는 거에서 혹시 너무 기분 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걸 그럼에도 선물 받는 게 좋음에도 거절하는 이유는 제가 이걸 플레이를 하는 거를 어, 그렇게 스스로 제가 생각했을 때 그렇게 뭔가 선물이나 지원 같은 걸 받을 만큼 제대로 된 컨텐츠를 한다고는 생각을 하질 않아요. 제가 뭐 여러분한테 뭐 드리는 것도 딱히 없고요. 또 딱히 없는 게 아니고 아예 없죠. <laughs> 그리고 제가 이걸 녹화를 하기 위해서 드리는 노력도 많이 점, 오히려 덜어내려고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런 선물과 지원 같은 것들은 받지 않는 게 저는 오히려, 네, 지금 저는 그런 선물 지원을 받을 만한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또, 음, 네, 선물이랑 지원 이런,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좋은 일이긴 하지만 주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걸 시작하고 어느 정도 하다 보면 계속 이제 선물을 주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되면 저는 제 생각에는 점점 시간이 갈수록 이게 부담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선물이나 지원을 주시는 분이 어, 약간 의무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이건 제가 그냥 생각이 안, 앞서 나간 걸 수도 있지만, 네, 아무튼 그래도 가능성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저한테 뭐를, 뭔가를 더, 더 좋은 걸 주고 싶다, 더 줘야겠다 하는 그런 혹시 그런 부담이 생기는 걸 정말, 어, 경계하기 위해서, 네, 그런 부담을 갖지 않고 그냥 같이 그냥 이거 플레이하는 거를 우-, 뭐 우당탕탕 플레이하는 거를 그냥 가볍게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저는 선물 받는 거를 앞으로, 네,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정도로 요거 그나마 좀 정리를, 말을, 마음을 정리해, 마음, 생각을 정리해 온 걸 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오늘치 플레이를 삼십 분 동안 한번 해볼게요. 지금 제가 네, 밍밍부인의 두 번째 고민, 이거랑 시원의 비밀의 책 음, 페리온 만지씨. 이거 밍밍 부인이 돼지의 머리고 헤네시스 근처고, 옥토퍼스의 다리는 커닝시티고, 얘는 다 이거 세 개는 그거고 슬리피우드고, 요거는 페리온이고. 페리온 일단 뭐라고 하는지나 들어는 보러 갈까요? 페리온에 가까우니까. 페리온 일단 가봅시다. 그러면 아 잠깐만, 아, 아니 아니야. 지금 방어력 물약이랑 이동속도 물약을 먹을까 싶었는데 이동에 일단 우선 시간을 많이 쓸 것 같아서 섭취 안 했습니다. 아, 이거는 먹어야지. 응. 아, 맞아요. 그리고 제가 저번에 정신없어가지고 말을 못했는데 이 운동화, 이거 빨간 운동화를 갈아 신고 난 다음부터 속도가 정말 팍 빨라졌더라고요. 편집하면서 제가 보니까, 영상을 다시 돌려보니까. 그래가지고 이걸 지금, 아, 지금은 또 물약 먹어가지고 더, 훨씬 더 빨라졌는데, 아무튼 정말 덕분에 더 유용하게, 유용하게 더 효율적으로 <laughs> 네, 효율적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만지씨가 어디 계시지? 만지씨. 아, 어디, 어디 계시지가 아니고 저 위에 계시는 건 알고 있고. 아이고, 갑, 에, 에, 갑시다. 아, 아유 참. 응, 만지씨 무슨 얘기 하실 건가요? 특별한 지령. 그렇지 않아도 자네를 기다리고 있었네. 수상한 자가 자네에게 전해달라면서 쪽지를 전해주고 갔어. 그런데 그만 내 부주의로 쪽지가 불에 타버리고 말았네. 하지만 내용은 확실하게 기억하고 있네. 관심 있나? 오, 어떻게 믿지? 아무튼 그래요. 네, 뭐 말씀은 해주시죠. 쪽지엔 이렇게 적혀 있었지. 오르비스에 있는 봉다리를 찾아가시오. 봉다리 강아지 아니에요? 그게 다였어요? 그리고, 아, 그리고 끝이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르비스? 한참 걸리겠는데 그것도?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고, 그러면 그 다음으로는 커닝시티로 가죠. 음, 커닝시티의 그 옥토퍼스의 다리 육십 개인가? 그거 일단 얻으러 갑시다. 여기 맞나? 일단 가다 보면 <laughs> 항상, 항상 그 말이, 그 말을 하긴 하는데 가다 보면 나오겠죠. 아, 나 물약을 다 없앴구나. 응. 쉴만한 곳이 여기, 여기 잠깐. 소비 아이템.
이게 에이치피랑 엠피 둘 다. 그리고 얘는 그냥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이거 지금 본 김에 한번 뜯읍시다. 아, 또 인벤토리 공간이 부족해? 그래, 민첩함 물약 써. 어? 장비 얻었다. 헉, 방금 봤어요? 저 장비 얻었어요. 와, 이거 기한 있나? 아, 기한 있네. 이런 기한 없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네, 기한 이거 잠깐만, 나 효과, 효과를 못 봤는데. 뭐 아무튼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 쓰고요. <laughs> 효과가 있나 없나 궁금한데 여기서 못 보나? 여기서 못 보나? 꾹 눌러도 뭐가 없네. 알겠습니다. 합시다. 어? 뭐야, 나 점프, 점프력이 높아진 건가? 그냥 내 느낌인가? 내 기분인가? 오, 다행이다. 커닝시티, 다행이다. 커닝시티 왔어요. 옥토퍼스를 찾으려면 거, 거기가 낫겠죠. 그, 그, 네, 어딘지 이해하시, 하셨죠? <laughs> 옥토퍼스 많은 그 철골 건축물이 있는지요. <laughs> 넬라 아직도 기다리고 있는 것 봐요. 저거 나무 판자랑 나사였나? 그 구해오라고 한 거 아직 한참 남았죠? <laughs> 영원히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넬라는. 음, 좋아요. 아무도 안 계시네요. 다행히. 음, 바로 사냥 계속 좀. 응? 어, 엄청 <laughs> 한 방이네? 네, 아무튼 사냥 계속 쭉쭉쭉 하겠습니다. 얘네들 이 차 스킬로 못 잡는 거예요. 야, 이거 대단하네. <laughs> 일 차 스킬로는 한 방인데 이 차 스킬로는 한 세 방? 야, <laughs> 이거 참.
음, 육십 개 다 모았고요. 헤네시스로 이제 바로 갑시다. 바로 가서 음, 돼지의 머리 그냥 일단 해보죠. 음, 스무 개인데 지금 제가 여섯 개가 있어서 열네 개 모으면 되는 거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아, 잠깐만. 그 마법사의 물약이 있는데 음, 그것도 까먹고 까먹고 설치도 안 하고 사용도 안 하고 그러고 있네요. 이게 어떻게 되지? 십 분. 음, 그러면 지금 일단 바로 쓰고요. 아, 잠깐, 지금 쓰면 안 돼. 지금 쓰면 헤네시스 도착할 때까지는 아니, 일단 보이는 거 다 잡으면서 갑시다. 그러면 <laughs> 이야, 이야, 이야. 그리고 지금 여기 계속 매직카드를 제가 쓰는데 이거는 제가 의도하게 쓰는 게 아니고, 네, 의도하고 쓰는 게 아니고, 이 뭐야. <laughs> 네, 그냥 계속 버튼을 잘못 눌러서 쓰는 겁니다. 제가, 저는 매직카드를 쓸 생각이 없어요. <laughs> 내려가. 응. 아, 그냥 크게 한 바퀴 뱅 둘러서 갑시다. 미니 안녕. <laughs> 언제 봐도 항상 태평하게 저 자리에 누워있는 미니. 저 표정 왜 이러고 있죠? 아무튼 응, 계속 갑시다. 돼지 잡으러. 돼지가 어디 있더라? 아래쪽인가? 위쪽인가? 어디였더라? 진짜 헷갈리는데? 어디지? 저 이거 표정 진짜 안 풀리네요. 계속 이러고 있네. 좀 멋있는데? 이대로 아마, 아마 버그가 난 거겠지만 이대로 계속 유지됐으면 좋겠어요. 응. 아, 아이고, 찾았는데 또 포털을 잘못 탔어. 음, 됐다. 아, 누군가 계신다. 이런, 그러면 채널 변경하고 오겠습니다.
계속 지금이 세 번째인데 다른 분들이 계속 자리에 계시네요. 근데 어? 잘 안 보이시는데? 아, 있긴 이-, 있으시구나. 음, 근데 사냥을 안 하고 계시는데 사냥해도 되나? 살짝. <laughs> 사-, 음, 한, 일단 한 번 더 채널 이동 한번 해볼게요. 와, 드디어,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드디어 아무도 없는 곳을 찾았는데. 지금 몇 번째지? 한 다섯 번째 채널 이동이거든요. 네, 드디어 찾았습니다. 드디어, 아싸. 바로 누구 오기 전에 바로 일단 공격부터 날리고 봐. 음, 네, 지금부터 그냥 종료할 때까지, 어차피 돼지의 머리는 그렇게 자주 나오는 아이템이 아니니까 네, 종료할 때까지 계속 쭉 계속 사냥할게요. 음, 오모갈이다. 오모갈. 아까 옥토퍼스도 하나 나왔는데, 아싸. 얘네들은 아, 오십, 오십, 칠십? 이게, 이게 이백, 이백에서 사백까지도 나오던데. 참나. 응, 나왔다. 응? 이야, 아싸. 응? 아, 지금 플레이 타임이 다 끝났네요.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와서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